삼양에서 새로 나온 불타는 고추짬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시옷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삼양에서 새로 나온 불타는 고추짬뽕입니다. 이거는 삼양 맛샵이라고 있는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만 살 수 있는 거고요. 어, 오프라인으로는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인터넷으로 사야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구성품을 설명해 드리자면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면이 있고요. 분말 스프, 후레이크 스프, 이렇게 조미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뭐 색깔은 핑크핑크한 게 있어 보이네요. 근데 되게 봉지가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은 아니에요. 이거 스프 안에도 파가 들어가 있네요. 청양고추 후레이크라고 돼 있습니다. 이것도 저번 불타는 고추짜장 먹었던 것처럼 좀 매울 것 같은 느낌이 좀 물씬 들긴 드는데, 근데 되게 귀여워요. 보면 이렇게 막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봉지는 조금 매울 것 같아서 우유도 준비했습니다. 살살 끓기 시작하면 면을 넣을게요. 면을 넣고 미유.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아마 업로드되는 날짜가 일월 일일일 겁니다. 일단 여러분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끓는 소리가 좀 이상한데, 여러분, 끓는 소리가 애매해요. 그리고 면 하나하나가 그렇게 양이 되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냄새가 그냥 일반적인 짬뽕 라면 냄새랑 되게 비슷해요, 진짜. 여러분, 일단 거의 다 끓여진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한번. 어, 좀 매워요. 진짜 매워요, 이거. 저번에 먹었던 틈새라면보다 더 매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엔 진짜 좋을 것 같은 그런 라면이에요. 맛은 그냥 일반적인 짬뽕 라면 맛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딱히 다를 게 없어요.
그럼 한번 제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짬뽕 라면이랑 비슷해요. 네, 딱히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아, 근데 좀 살짝 매, 매콤해요. 진짜 좀. 아, 매워. 어우, 매워요. 진짜 매워. 아, 또 육수가 폭발하네. 근데 해장용으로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 술 많이 드신 날, 다음날 먹으면. 와, 씨, 땀이. 아, 겨울인데, 씨.
벌써 다 먹었네. 네 개 끓일 걸. 아, 자 여러분, 라면은 다 먹었고요. 세 개를 끓였는데 살짝 모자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그냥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맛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막, 아니 저는 기대를 진짜 많이 해가지고 엄청 기대를 하고 먹어가지고 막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괜찮은 라면. 네, 조금 매우니까 드시는 분들 좀 유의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삼시옷이었습니다. 예.